와, 집이 엄청 크네. 이야, 대단하다. 이게 순국의사 이란 홍범식 군수 서거 100주년 기념 추모비. 이야, 괴산 군수가 이쪽으로 옮겨놨어요. 괴산 국민들이. 이 홍범식 <laughs> 군수라고 되어져 있죠. 이분 또 어마어마한 분이에요. 그분 집이에요, 여기가. 이분 원래 집이고요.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와, 임꺽정로죠? 홍범식 선생의 고택. 이야, 집이, 야, 근데 아직 이 관광객분들도 적고, 이게 다시 리뉴를 하긴 했을 텐데, 오, 아, 손길이 좀 더 필요해 보여. <laughs> 이야, 멋있네. 이야, 야, 여기 이게 사랑채죠? 이게 사람이 안 살면은 이렇게 문화재로 이렇게 보존을 한다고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이런 데가 다 정리가 돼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와, 안채도, 아, 대단하다, 대단해. 이야, 아, 이게 사람들이 많이 안 오니까 이렇게, 아, 아쉽네. 괴산 홍범식 고택. 경술국치 항거하여 자결한 홍범식이 살던 집이다. 홍범식은 1909년 금산 군수가 되어 선정을 펼쳤는데 나라가 망해가지고 훗날에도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죽을지언정 친일을 하지 말라 라는 유서를 남기고 여기서 자결하셨대. 아, 이게 1919년에 3.1 만세 시위가 발생하잖아요. 그때 3월 19일날 이곳에서 홍범식의 아들 홍명희는 충청북도 최초의 만세 시위를 계획한 곳이래요. 이야, 홍범식의 집은 18세기에 지어진 걸로 추정이 되며, 조선 중기 양반가옥의 특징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홍범식 이분은 이제 군수님이셨고, 그 다음에 홍명희 이분에 대한 얘기는 여기 써있진 않네요. 또 홍범식 이분의 부인이 조씨였는데, 이분 또 이제 1950년도에 우리 전쟁이 발생하잖아요. 전쟁 발생할 때 여기서 죽임 당하셔. 왜냐하면은 저 홍명희 저분이 김일성, 북한의 김일성의 장인이었어, 장인. 그래서 여기서 죽임을 당하셔. <laughs> 그런 이력이 있는 거예요.
홍명희 저분은 꽤나 유명한 분인데 북한에서는 지금 우리 그 교과서에도 나오는 임꺽정을 쓰신 분이에요. 홍명희는 저 아들이 홍명희가 조선의 3대 천재라고 하는 최남선하고 이광수 있잖아요. 거기하고 3대 천재였어. 그랬는데 나중에 일제강점기 끝나고 전쟁통에 그때 저기로 올라가시죠, 북한으로. 그때 김구 선생이랑 또 김규식 선생이랑 다 같이 김일성 만나러 올라가잖아요, 북한에. 우리 분단은 안 된다, 분단은 막아야 된다. 그러고 올라가는데 거기 올라가서 안 내려오셔. 안 내려오셔가지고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김일성에게 딸을 줘가지고 장인이 되는 거죠. 야, 참. 그게 또 알려져가지고 이 부인이 여기서 6.25 때 죽임을 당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죠. 이 홍명희가 쓴 임꺽정전은 조선일보에 연재가 됐고, 임꺽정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이제 북한으로 올라가는 바람에 여기를 저기 두고 안내서에도 그런 내용이 전혀 없잖아요. 잘 설명을 못하는. 이게 이념 문제가 어떻게 해결이 돼야 이런 부분이 정확하게 조명이 되고, 팩트 부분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이 아예 얘기도 못하는 그런 곳이죠. 근데 여기 또 고택이 워낙 잘 지어져 있고 워낙 좋은데, 여기 안타깝네요. 조금 아쉬워요. <laughs> 여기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이런 일이 있구나라고 알면 좋을 텐데 그런 내용이 없다 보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